장르가 트로트도 있고 우리나라 가요도 있고 팝도 있고 클래식도 있고 트랜스 음악도 있고 여러 장르가 있지 않습니까? 소울도 있고. 그러니까 여러 장르를 뭐 모든 음악을 다 잘 소화하지는 못하죠. 아무리 대행 진짜 초대행 톨보이 홈오디오 시스템도 어느 정도 녹음이 일단 기본적으로 잘 돼 있는 것들은 일단 다 듣기 좋게 납니다. 웬만해서는. 근데 자동차도 녹음이 잘 돼 있는 그 기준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겁니다. 녹음이 잘못되어 있는 거는 어떠한 뭐 10억짜리 오디오 시스템에 홈오디오에 틀어도 듣기가 감상용으로 절대 재현이 안 됩니다. 그건 10억짜리인데 20억짜리인데 왜 소리가 이렇노? 이래 되는 거죠. 이게 시스템이 고급으로 가면 갈수록 녹음 환경이 아주 중요하죠. 녹음을 어떻게 했느냐, 어떤 연주자가 연주를 하고 어떤 악기를 쓰고 또 어떤 엔지니어가 또 녹음 수록을 했느냐, 거기에 따라서 이게 reference sound, reference track 이러지 않습니까? 녹음을 좀 잘한 거는 그 많은 이제 그 상위급 매니아들이 그 음악을 평가할 때 쓰게 되고, 또 그러한 또 평론가들이 그러한 음악들을 사심 없이 추천할 수 있는 곡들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또 유명한 또 레코딩 회사에서 또 녹음했고, 그 과거에는 이제 CD 음반이 그렇게 많이 나왔는데 요즘에는 이제 디지털 음원으로 나오니까 어떻게 녹음했는지는 이제 잘 모르는데, 예전에 과거에는 여러 회사들이 많습니다. 녹음을 잘하는 회사들이 많았죠. 메이저급은 텔락이라는 회사가 있었고, 메이저급으로 클래식하고 뭐 여러 개 정말 이렇게 훌륭한 녹음을 다양한 장르의 다양한 음반을 많이 내놓았죠. 그리고 이제 제가 아는 건 이제 메플 쉐이더에서 그 셰필드 랩 그 스튜디오가 또 이렇게 아주 이제 메이저 마이너 레벨 회사로서도 top에 들어가고, 그 외에 또 많은 또 뭐 저 기억이 안 나는데 CD 음반을 보면 아는데 많습니다. 그 메이저급이 있고 이제 조금 이렇게 마이너 레벨, 이게 우리가 잘 알려지지 않는 그런 아주 훌륭한 어디 마이너 레벨 회사보다 더 세심하게 녹음한 그런 음반들도 옛날에는 참 많이 나왔습니다. 그러한 음반들, 그러한 레코딩 회사에서 만든 음반을 기준으로 제가 이야기하는 거죠.
그런 음악들을 종류가 장르가 많지 않습니까? 뭐 아까 얘기했지만 클래식도 있고 팝도 있고 재즈도 있고 소울도 있고 성악도 있고 가곡도 있고 또 실내악, 또 대편성곡, 여러 가지 이제 뭐 종류가 많지 않습니까? 장르가. 그러한 그 장르를 시스템이 좋으면 좋을수록, 홈이든 카든 좋으면 좋을수록 그 녹음을 할 때 이거는 좀 크게 들어야 돼. 크게 들어도 되게끔 녹음한 거야. 크게 들어 라고 녹음 환경을 만든 음악이 있고, 다소곳하게 차분하게 들으라고 또 만든 음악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아주 호쾌하게 들으라고 만든 음악도 있고, 아, 이거는 좀 쭉 깔리가지고 깔아져 있는 음악으로 그런 배경으로 녹음한 것도 있고, 굉장히 밝고 화사하고 이렇게 깨끗하게 또 배경을 만들어서 녹음한 것도 있고, 또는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스피드하고 저절로 신이 나는, 듣고 있으면 저절로 신나는 그런 음악, 그런 스타일로 녹음한 것도 있습니다. 이게 녹음 음악 장르도 있지만은 녹음을 하는 스타일에 다 다른 거죠. 그렇게 녹음을 이렇게 녹음 환경, 녹음 의도 이것을 잘 표현해내는 게 좋은 음향 시스템이다, 좋은 오디오 시스템이다 라고 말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차적으로 좋은 소리라는 것은 악기의 그 순도, 악기의 순도, 예를 들인다면 바이올린인데 그게 고급 바이올린, 뭐 싼 바이올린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바이올린 소리면 고급이든 싼 바이올린이든 바이올린 소리답게 나면 되는 겁니다. 근데 바이올린 소리인데 바이올린 그 통에다가 우리가 흔히 많이 쓰는 매트, 부틴 매트를 사방팔방 딱 붙여 가지고 바이올린 연주한다 해보십시오. 그 맑게 나겠습니까? 그 코맹맹이 탁한 소리 나고 우둥충한 소리 날 거 아닙니까? 바이올린 소리가 아니지 않습니까? 음악은 그렇게 나면 안 된다. 만약에 콘트라베이스, 이건 실제 악기잖아요. 이 전자악기가 아니지 않습니까? 전자기타 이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콘트라베이스, 아주 큰 통에서 꽁 이게 깔끔하게 울리지 않습니까? 거기다가 만약에 안에 쏨을 한 것을 넣어 가지고 뭐 연주한다든가 탱군다든가, 또 아까처럼 콘트라베이스 큰 통에 매트를 막 이렇게 붙여갖고 뭐 콘트라베이스를 탱군다든가 현으로 꺾는다든가 했을 때, 그러면 그 콘트라베이스 소리가 안 나지 않습니까? 그게 최대한 최대한 콘드라 원통에서 울리는, 원현에서 떨리는 그 소리를 재현하는 거. 그리고 좀 더 좋은 고급 콘드라 소리, 좀 더 고급 콘드라 소리인데 좀 더 훌륭한 기법으로 연주하는 연주자가 연주했다. 그러기에 순도가 쭉쭉 올라가는 거죠. 일반 기본적으로 우리는 콘트라베이스 소리는 콘트라베이스 소리답게 나야 되고, 좀 더 순도 좋은 고급으로 가면 더 좋은 콘트라베이스 악기, 비싼 악기에 좋은 연주자가 연주하는 거, 그것까지 표현한다. 그게 중요한 거지. 우리가 이제 매트 발란 콘트라베이스, 매트 발란 바이올린 소리, 그거는 음악이 아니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그거는 일단 제끼놨고, 같은 콘트라베이스라도 좀 더 고급 악기 소리, 같은 바이올린이라 좀 더 고급, 같은 피아노라 좀 더 고급, 곱게 들리는 소리, 그것을 이제 순도라고 얘기합니다. 근데 일단은 음악 소리라는 것은 악기의 원래 소리가 기본적으로 나줘야 되고, 그 좀 더 순도가 높으면 더 좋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내릴 수 있는 거죠. 아까 조금 전에 얘기했지만 이제 그 녹음의 그 환경, 의도에 맞는 그 어떤 분위기를 이렇게 표현을 해야 된다. 그 똑같은 오디오 시스템이라도 차분하게 녹음한 거는 차분하게 표현이 돼야 되고, 굉장히 리드미컬하고 밝게 녹음된 거를 탁 틀었을 때는 또 그렇게 나야 되고, 근데 밝게 녹음됐고 스피드한 것도 차분하게 들리게 되고, 차분하게 녹음한 거는 더 모노처럼 어둡게 들린다든가, 그것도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거는 이거대로, 이거는 이거대로 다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죠. 우리가 이제 얼굴 같으면 영화 배우 같으면 막 한 영화 스크린 안에서 막 온갖 역할을 다 변화무쌍하게 하는 그 배우가 유명한 배우지 않습니까? 그 표정만 봐도 행동만 봐도 뭔 느낌을 받을 수 있도록 하는 거. 그것처럼 음악도 어떨 때는 이렇게 나왔다, 어떨 때는 저렇게 나왔다, 이래 해야 된다 이 말이죠. 매 이렇게 녹음한 것도 이렇게 나오고, 저렇게 녹음한 것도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녹음한 것도 이렇게 나온다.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또 한 가지. 그리고 실내악, 작은 공간에서 악기를 서너 개를 가지고 보컬이 노래할 때는 이게 무대감, 공간감이 그리 크지가 않습니다. 적절한 공간감입니다. 근데 이제 큰 무대에 여러 개의 악기가 있고 가수가 노래 부른다. 또 앞쪽 악기도 있고 약간 뒤편에, 무대 뒤편의 악기도 있고, 좌측의 악기, 좌중간의 악기, 센터의 앞쪽 악기, 뒤편의 악기, 그리고 우측 우중간의 악기, 완전 오른쪽에 있는 악기, 그 위치가 다 다르지 않습니까? 포커스가. 그러면 무대가 크지 않습니까? 그럴 때는 또 큰 무대에서 들리는 듯한 그 악기의 포지션을 놓고 음악이 쫙 펼쳐져야 되는 겁니다. 그렇게 녹음한 것도 내나 요만큼만 나오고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예. 그래서 그런 이제 무대감이라든가 그 녹음 환경을 잘 대편선곡, 소편선곡, 또 차분하게 녹음된 것, 밝고 화사하게 녹음된 것, 스피드하고 경쾌하게 녹음된 것, 또 이렇게 또 영화 음악처럼 시원하게 강력하게 노는 건 또 강력하게 놓아야 되고, 그리고 또 몽환적인 사운드도 있고 여러 가지 있잖아요. 소울도 있지만은, 그리고 몽환적인 사운드도 이렇게 또 베이스가 빵 땅에 때려주면서 나오는 음악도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런 음악들은 그렇게 이제 또 강한 출력에서도 또 이렇게 표현이 돼야 되는데, 어머 볼륨 올리면 또 시끄러워서 못 듣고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출력이 따라주는 한 내가 귀가 청각이 편안한 수준에서는 그런 사운드를 뽑아내야 되고 재현이 돼야 된다. 재현이 돼야 된다. 그러니까 사운드 스테이지도 이 차지만은 무대가 차보다 크게 느껴져야 되고, 또 여러 가지 또 사운드 시스템, 이 카오디오 시스템 출력에 맞는 소리의 크기도 나와야 된다. 그러니까 또 가치성이 빛을 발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또 그렇게 하려 하니까 <laughs> 자동차는 공간이 좁지. 그리고 또 잡음이 많지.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해결이 잘 안 되니까 진짜 도전해서 하나 해결하면 또 그 다음 장애물이 나오고, 또 그 해결하면 또 그 다음 장애물이 나오고, 끝없는 장애물을 극복해야 되는 겁니다. 홈오디오도 마찬가지일 겁니다. 끝없는 장애물을 극복하고 극복하고 지금 또 좋은 스피커 제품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자동차는 그렇게 우리가 끝없는 도전을 안 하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니까 몇십 년 전이나 30년 전이나 오히려 30년 전보다 지금이 더 퇴보된 것 같아요. 노력을 안 하니까. 홈은 더 발전됐을 것인데, PA도 마찬가지고 모든 장비들이. 그런데 이제 사람은 좋은 길은 자꾸 발달되고 있지 않습니까? 과거보다 더 많은 사람들이 음악을 더 좋아하고 있는데, 자동차도 더 많아졌는데, 뭐 일단 뭐 이렇게 또 경제 문제도 있고, 또 기존 자동차에서 좋은 소리가 나오고 있는 것도 있고, 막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일단은 우리 장착하는 우리 스스로가 그렇게 그냥 노력을 하지 않고 도전을 하지 않고 어떻게 해야 좋은 소리 나는지도 모르고 어떻게 나오는 게 좋은 건지도 이론적으로 머릿속에도 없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상상이 아닌 그냥 생각, 깊은 생각, 이렇게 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내가 이렇게 차에서 나겠나? 한번 좀 해볼 만한데, 이런 생각이 아닌 차에서 뭔 그런 소리가 나. 절대 안 돼. 라는 생각을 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다른 분야, 다른 음향 분야는 발전을 하고 있는데, 자동차, 카 음향 분야는 발전에 자꾸 스톱이 되거나 브레이크 잡히거나 큰 장애물을 넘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인 것도 소비자 입장에서는 많이 따르겠죠. 이제 인건비라는 거, 기술료라는 것이 또 많고, 이 모든 것을 극복, 부족한 부분들, 장애물을 극복하려니까 시간도 많이 걸리고 기술자의 기술료도 많이 들어가게 되겠죠. 결국 install 비용이 많이 들어가니까 그런 부분도 이제 약간은 또 부담도 되고, 또 자동차는 또 10년, 20년, 30년 집처럼 우리 집은 50년 뭐 살지 않습니까? 물려주기도 하고. 자동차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또 사고 날 수도 있고, 또 실수 나서 바꿀 수도 있고, 또 더 좋은 차가 나오면 또 그 타고 싶으니까 또 팔고, 그러니까 몇 년 못 타니까 또 그렇게 투자하기도 힘들고, 이러한 제약 조건이 따르겠죠. 그런 제약 조건 때문에 이제 장애물을 극복하고 싶어도 못 넘고, 또 그렇게 장애물을 극복해서 나는 내한테 내 차에 그런 음악을 만들어 다오 라는 사람이 또 별로 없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일단 우리가 오디오를, 저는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한 것들을 극복할 수 있는 차가 생긴다면 얼마든지 이렇게 이제 도전도 하고, 또 그걸 극복했을 때 성취감에 또 보람도 느끼고, 스스로에 대한 보람도 느끼고, 아, 차도 과연 이렇게 내가 상상했던 소리가 날 수 있다라는 또 확신, 자신감도 생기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렇게 쭉 해가 오다 보니까 이 차도 이제 그러한 차의 하나입니다. 대신에 이제 디자인, 외관 디자인은 이렇게 신경을 그만큼 쓸 수가 없죠. 시간적으로, 금전적으로도. 저도 이제 이렇게 하루하루가 사람이란 돈, 내 몸이 움직이면 돈을 벌지 않습니까? 여러분들도 그렇지 않습니까? 하루 움직이면 얼마 벌지 않습니까? 한 달 이렇게 뭔가 경제활동했으면 얼마 벌지 않습니까? 저도 똑같단 말이죠. 그 상황 안에서 이제 해야 되니까, 이제 디자인에서는 그냥 시간을 좀 빼고, 대신에 눈에 안 보이는 다른 부분에 조금 전에 설명했던 모든 것을 극복하고, 장애물을 극복하고, 좋은 다양한 장르를 소화하고, 무대 그 녹음의 환경에 맞는 소리를 재현하기 위해서 그쪽 부분에는 신경을 쓰고 있다. 이제 물론 이제 이 선재도 좋은 게 들어가고 뭐 이러면 좋겠지만은 일단은 그런 거는 조금 좀 미미해도 일단 장착하는 행태나 구조의 변경 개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이제 참 많은 이제 신경을 쓰고 있다. 그래서 이제 좀 이런 스피커 큰 거를 다는 이유도 그러한 이제 그 장애물을 극복하고 순도를 높이는 사운드를 내기 위해서도, 또 녹음 환경에 맞는 사운드를 표현하기 위해서도 이게 필요하다. 그래 요거는 이제 3인치인데 여기 들어갈 겁니다. 지금 현재 계획은 여기 원래 여기 들어가는데 저는 이제 여기에 넣을 생각입니다. 여기 이제 미드 베이스고, 요거는 미드레인지고, 여기는 이제 트위터. 그것도 A pillar, 흔한 A 필러도 안 만듭니다. 그냥 하우징에다가 피스 하나 받고 말 겁니다. A pillar 만들면 또 그것도 저는 A pillar 하루 만에 못 만듭니다. 한 2, 3일 걸립니다. 그러면 이제 그래서 요 A-pillar 뭐 요거 뭐 하나 뭐 하우징으로 하나 별 차이가 없으니까 그런 이제 디자인에는 이제 시간을 자꾸 이제 축소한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이런 만드는 거, 이런 거 만드는데, 이런 거 만드는데, 이런 거 구상하는데 시간이 더 많이 필요하다. 그런 이러한 작업을 하는 이유가 그러한 앞선 다른 어떤 집에 대해서 비교했고 홈 오디오에 대해서 비교했고 자동차에 대해서도 비교했지 않습니까? 자동차 카 오디오 지금자를 우리가 장애물을 극복하는데 왜 안 되는가? 그런 부분들을 설명하면서 이제 이렇게 작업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이렇게 뭐 매니아 생활을 10년, 20년 해보신 분들이야 알겠지만 또 초보 매니아들은 잘 모르지 않습니까? 원래 이렇게 하는 겐가 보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게 아니다. 시간이 돈이다. 근데 그 시간이 들어가는 만큼 뭔가 이뤄내는데 그것을 그렇게 하는 이유, 이렇게 하나하나 단계 단계가 필요한 이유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본 거죠.